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현재 시간이 일곱 시가 좀 넘었습니다. 오랜만에 영상 찍죠. <laughs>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보는데 너무 더워도 너무 더우니까 아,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오늘 또 삼십사 도라고 나와 있는데 아직은 흐립니다. 아침에 이슬이 내리고 지금 아, 올여름은 굉장히 혹독한 것 같아요. 아, 이제 더위가 물러갈 때가 됐는데 이번 주가 고비일 것 같습니다. 제가 그 영상을 찍지 않는 동안 농장도 몇 군데 다녀와서 진짜 묵은둥이만 골라서 이렇게 좀 가져온 아이들도 있고, 어제 영상을 찍으려다가 또 제가 이 바닥에 전에 물 들어온 곳에 바닥 공사도 좀 하고요 이러느라고 아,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어제도 땀을 엄청 흘리고, 네, 저 앞쪽에 이렇게 걷어놨는데, 아, 저는 그동안 삼 일 전에 또 물을 한번 또 푹 줬고요. 물을 한번 푹 줬습니다. 주니까 애들이 그래도 조금, 어, 요런 애들이 굉장히 조금 마른 아이들이 많은데 그래도 통통하게 살이 오르고 있죠. 레드벨벳 아직은 레드 색깔이 아닙니다. 그래서 물을 주고 있-, 있었고, 아, 너무 더우니까 아, 진짜 왜 이렇게 여름이 오래 가는지, 원래 여름은 굉장히 혹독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앞에 이렇게 걷어져 있죠. 이쪽에 물이 들어와 갖고 저번에 태풍이 들어와 가지고 지금 아직도 다 젖, 젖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바닥이 이렇게 걷어놨고요. 이렇게 공사한 흔적, 밖에 엉망입니다. 밖에 이렇게 다 꺼내놨고, 네, 이렇게 가지고 온 아이들이 뭐 줄리아나도 이제 밖에서 노숙하고 있고요. 백봉도 있고요. 이렇게 밖에 노숙하고 있는 아이들 낮에 햇살이 뜨겁기 때문에 덮어주고 있습니다. 밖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바닥을 다시 깔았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어, 보기에 조금 예뻐진 묵둥이들, 아, 이 계절에 지금, 아, 이 계절에 저렇게 예쁜 색감이 나올 수 있을까? 굉장히 묵어야만이 나올 수 있는 아이들을 몇몇 아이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도 지금 뭐, 어, 이쪽으로 들어가지도 못합니다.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들은 뭐 갓나이 없이 이렇게 화분에 심겨진 아이들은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푸르지만은 조금씩 살이 조금 오른 것 같고요. 애들이 이렇게 라울은 이렇게 꼭지점을 찍습니다. 이렇게 색감이 들어오고 있죠. 이쪽에도 아, 오팔레니아는 정말 예쁩니다. 샤포테도 그렇고요.
네, 이렇게 네, 지내고 있습니다. 다음 주 되면은 조금 시원해질 것 같고요. 여기 밤 온도도 이십오 도 육 도입니다. 이쪽이 벌판이라서 온도가 좀 바람도 불고 그래야 되는데 요즘 바람도 없고요. 아우, 너무 덥습니다. 이렇게 신데렐라, 신데렐라도 있고요. 네, 지금 얘들은 제가 물을 주고 있는데 얘들이 속살도 많이 나오고 있고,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이거는 만 오천 원입니다. 목대도 너무 좋고요. 이렇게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잎장이 요렇게 얇았는데 가지고 올 때 요러, 요렇게 됐었는데 이렇게 지금 많이 넓어졌죠. 잎장이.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얘들은 어, 잘 자라주는 것 같아요. 순한 것 같습니다. 순한 것 같고, 제가 원래 보면은 여기 오시는 손님들이 방울복랑이 많이 떨어졌다고 하는데 저는 복랑이 하나도 떨어진 거 없이 잘 되더라고요. 방울복랑이 물도 주고 하니까 물을 안 준다고 뭐 잎장이 붙어 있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물을 조금 챙겨 주니까 잎장도 안 떨어지고 네, 잘 자라주는 것 같습니다. 애들이 이렇게 방울복랑도 있고요. 네, 오늘은 제가 며칠 전에 가지고 온, 네, 요, 요거는 제가 분작업을 마친 아이고 굉장히 묵둥입니다. 요거는 조금, 어, 살을 조금 붙여서 판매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원종 프리티입니다. 요거 전후의 변경도 굉장히 오래 묵둥이. 아, 굉장히 더운 날 농장 찾아가서 사가지고 온 겁니다. 이거 소매로 샀습니다. 도매로 산 게 아니라. 네, 이렇게 오래된 아이들 이렇게. 아, 요즘 아, 아모르 파티가 굉장히 색감이 좋은데 어제 손님이 사가지고 가셨는데 색감이 굉장히 잘 예쁘게 나오고 있죠. 굉장히 무겁고 목대도 이렇게 굵습니다. 목대도 이렇게 좋고, 요거는 한 포트 만 이천 원입니다. 만 이천 원. 네. 아모르 파티입니다. 요거는 사두군생이네요. 요거는 목대는 얘들보다 얇은데 이렇게 요거도 같은 가격이고요. 그 다음에 백야, 아, 백야도 굉장히 예쁩니다. 사이즈도 크고요. 네. 백야가 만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크고요. 이렇게 만원짜리도 있습니다. 만원짜리도 보여드릴게요. 네. 저게 햇살이 이제 조금씩 비추네요. 이렇게 만원짜리 백야 이두군생입니다. 네, 백야가 이렇게 이두군생 만원입니다. 이렇게 백야가 있고, 그 다음에 요게 블랙스완입니다. 이렇게 제가 분지하는 아이들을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일단은 세 포트만 가지고 왔습니다.
어, 외두도 가격대가 이만 원 하던데 제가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요거는, 어, 만 육천 원에 드릴게요. 외두도 이만 원씩 하고 사이즈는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작지 않는 사이즈고 이게, 어, 이 화분 포트가 요 빨간 포트 요 작은 거랑 비교해 드릴게요. 이렇게 큽니다. 예, 굉장히 오래 묵어야만 이 색감을, 지금 여름인데도 요 색감이 이렇게 유지가 되죠. 굉장히 그 주황빛도 나고요. 이렇게 진분홍빛도 나고, 이게 블랙스완입니다. 이게 만 육천 원이면 가격 좋습니다. 원래 이만 원짜리인데 만 육천 원. 그리고 이 샤인브라이트가 어 제가 두 개가 남았는데 너무 예뻐졌더라고요. 어 굉장히 색감이 화려하게 물들 거거든요. 요거도 어 만 원에 드릴게요. 만 원이면 가격 참 좋습니다. 자구도 많이 나오고 건강합니다. 이것도 포트째 갑니다. 이렇게 가고, 요쪽에 아 먼로킨입니다. 먼로가 아니라 먼로킨인데 굉장히 오래 묵었습니다. 이렇게 오래 묵어 가지고 색감도 예쁘고요. 제가 물을 지금 잠깐 가지고 와서 살짝만 줬었는데, 물 주면은 여기 지금 요 작은 포트에 있는데 목대가, 목대가 이렇게, 이렇게 좋습니다. 아유, 화분이 막 이렇게 부러지네요. 목대가 이렇게 좋고 이렇게 밥도 많고요. 먼로킨 요거, 아, 요거 묵은둥이라서 이렇게 두 개, 세 개 합식해도 예쁘고요. 작은 분에 하나만 해도 굉장히 예쁩니다. 이렇게 먼로킨은 만 원입니다. 이렇게 층수랑 목대랑 얼굴이랑 이렇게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 얼큰이 이렇게 밥이 많고요. 이렇게 넘치는 에케문스톤 만 이천 원입니다. 이렇게 문스톤이 만 이천 원. 어, 굉장히 건강하고요. 예쁩니다. 이렇게. 그리고 제가 여기 지금 몇 개 남지 않았는데 흑장미 금입니다. 너무 예쁜데 요거도 분작업을 하면 분갈이 하기 전에 제가 보여드리는데 분작을 하면 얼굴도 키우고요. 흑장미 금 이만 원에 드릴게요. 요거 삼만 원씩 팔던 건데 이만 원에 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상아입니다. 이렇게 먼로랑 닮았는데 상아. 요거는 가격대가 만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요거도 한 개가 남아 있고요. 요거도 키운 지가 좀 됐거든요. 작년부터 키운 아이입니다. 한 이 년, 이 년 된 것 같네요. 상아 만 오천 원. 네. 요거는, 아, 문가드니스입니다. 이렇게 문가드니스 육천 원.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에 보면은 지금 물은 들지 않았는데 건강하게 어, 살이 오른 아이들도 이렇게 있거든요. 보면은 아, 지금 피치스도 너무 좋고요. 피치스 앤 크림 만원입니다. 군생. 네, 네, 슈가베이비도 아, 물을 이렇게 챙겨주고 있는데 이렇게 지금 속살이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요거도 만원에 드릴게요. 요것도 진짜 만원에 제가 음, 만원에 팔 때만 해도 요 정도밖에 없었는데 지금 얼굴을 근 점 오 배 정도 키웠습니다. 요것도 만원에 드릴게요. 네. 이렇게 있고, 어, 터치미가 이렇게 이렇게 끝으로 이제 물이 조금 들어오는 것 같은데 굉장히 건강합니다. 터치미 팔천 원. 이렇게 몇 개가 남지 않았네요. 농장에 터치미 가지러 가니까 없더라고요. 이렇게 굉장히 물이 빨리 들 겁니다. 목대도 좋고요. 네, 터치미 팔천 원. 또 베란다에서 얘는 올여름에 간 아이가 하나도 없거든요. 의외로 건강하더라고요. 어, 레티지아보다가 조금 건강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터치미 팔천 원. 아, 바닐라비스도 네, 네, 요거도 만 원이, 만 원입니다. 요거는 팔천 원, 팔천 원. 요게 만 원짜리네요. 요게 만 원. 바닐라비스 팔천 원입니다. 요런 아이들 지금 속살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죠. 요런 아이 월미인. 네, 피먼 고스티입니다. 오늘 고스티가 보기 좀 드물 건데, 요거 지금 어게 피먼 고스티 요거 제가 육천 원에 드릴게요. 몇 개 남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육천 원. 아, 지금 뭐 마디바가 정말 예쁘게 물들고 있죠. 마디바가 마디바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네, 녹기란도 있고요. 녹기란 육천 원입니다. 녹기란도 참, 어, 건강한 것 같아요. 얘들도 여름에 잘 버텨준 아이입니다. 네, 사과꽃 지금 뭐 속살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사과꽃 요렇게 자구가 많은 아이 만원입니다. 만원. 지금 얘들이 해피가 지금 요 지금 분작업을 제가 보면 못 해줬는데 해피가 너무 예쁘게 물들었거든요. 제가 키우고 있는 해피 지금 여기, 어, 포트 보다가 키우고 있는 애가 굉장히 물이 예쁘게 들어왔더라고요. 비교가 얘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이렇게 물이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비교가 안 되죠. 네, 이렇게 확실히 분작업을 하면은 물이 더 잘 듭니다. 다육이 화분에서 물이 더 예쁘게 드는 것 같고요.
어, 아모르파티가 요즘 굉장히 예쁘죠. 그런데 다 어린아이가 아니라 목대가 굉장히 좋은 아이이기 때문에, 네, 아모르파티 어, 신데렐라 만 육천 원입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이렇게, 네, 영상 마칠게요. 이제 더위 오늘 삼십사 도인데 여기 뭐 소나비 온다고 예고만 있고 비가 거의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 하늘에 구름은 있고 습도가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습도가 굉장히 높고 후덥지근하거든요. 이렇게. 근데 여기 위에만 차광해주고 햇살은 뜨거운 햇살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햇살을 계속 보여주고 있고, 뭐 밭에 있는 아이 뽑아서 이제 분작업 하고 있고요. 이렇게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찍 하고 있고 저녁에 하고 있고요. 낮에는 나오지도 못합니다. 너무 뜨거워서. <laughs> 수건을 막 목, 목에 두르고 해도 땀이 막 금방 흐릅니다. 몬로퀸 요 굉장히 좋거든요. 애들이 정말 좋은 물건도 좋고 뿌리도 좋고요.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샤인브라이트 물건 너무 좋습니다. 요거 여름 꽃꽃이 잘 버틴 아이고요. 네.